BMW 시월 프로모션 할인 가장 좋은 딜러사 한 군데 재고 리스트 보여드리면서 가장 큰 폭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 BMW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재고는 시월 정규 물량이 추가되기 전입니다. 보통 팔에서 십 일 사이에 정규 물량이 추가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달에도 입항 물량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며 이십사 년에서 이십오 년형으로 바뀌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럴 때 또 할인이 대폭 오르는 경우가 많으니 이전 모델 재고 선점에 주력하시면 더 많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할인 알아보실 때 많이 헷갈리셨을 텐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수입차 할인을 어떻게 하면 제대로 받을 수 있는지 개념이 잡히실 겁니다. 이번 달 BMW 차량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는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최근 재고들이 한꺼번에 나오고 있어서 더 많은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또한 분기 마감에 추가 할인까지 겹쳐 할인폭이 그야말로 역대급이라 할 수 있는데요. 저희는 BMW 모든 딜러사의 재고 및 할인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여 가장 유리한 곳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BMW 공식 할인 조건 안내드리겠습니다. 이하 조건들은 기본적인 할인 조건이며 딜러사별로 추가 할인은 별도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저금리 또는 무이자 혜택이 제공되는 차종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삼 시리즈는 저금리 혜택이 적용되며 오, 육, 칠 시리즈, 엑스 쓰리는 무이자로 구매 가능합니다. 또한 X five, X six, X seven, 엑스엠은 저금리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단 선납금 금액에 따라 이자율은 변동될 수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저희가 안내드리겠습니다. 월 납입금 지원 프로모션도 함께 안내드리겠습니다. 모두 렌트리스 계약 기준입니다. 우선 삼 시리즈는 최대 백오십만 원, 오십만 원씩 삼 개월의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 시리즈 최대 삼백오십만 원, 오십만 원씩 칠 개월까지 지원되며 아이 파이브 eDrive 사십 최대 육백만 원, 오십만 원씩 십이 개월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육 시리즈 최대 삼백만 원, 육십만 원씩 오 개월입니다. 칠 시리즈 아이 세븐, 엑스엠은 최대 팔백만 원, 백만 원씩 팔 개월의 지원 혜택이 제공됩니다. 또한 엑스 쓰리는 최대 사백만 원, 팔십만 원씩 오 개월, X five, X six, X seven, 아이엑스는 최대 오백만 원, 백만 원씩 오 개월까지 지원됩니다. 추가로 차종에 따라 프리미엄 클린 서비스가 월 일 회씩 육 개월간 제공되며 BMW 파이낸스 스마트 금융을 이용하시면 풀 케어 서비스 일 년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금융상품은 이자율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가 다양한 금융상품을 비교한 후 가장 저렴한 곳으로 진행해드리니 안심하고 문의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 마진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 딜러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딜러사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를 딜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 딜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업체가 B 딜러사와 마진이 더 좋다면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 딜러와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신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받아야 합니다. 중간 마진이 끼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다른 딜러사의 공식 딜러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 원씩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딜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 마진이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 딜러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 딜러사에 한 명씩 공식 딜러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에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딜러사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가 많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하는 할인 정보와 공식 딜러가 안내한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제휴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